2x 플러스 1의 완전제곱 곱하기 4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의 완전제곱을 전개한 식이 ax2n제곱 플러스 bxn제곱 플러스 1일 때 a 플러스 2b 플러스 n의 값을 구하시오. 여기서 좌변은 두 개의 완전 제곱식의 곱이 되고요. 이를 묶어서 전체의 완전 제곱식으로 다음과 같이 나타내주게 되고, 괄호 안의 식의 모양은 다음과 같은 곱셈 공식의 모양을 따르고 있기 때문에 a세제곱 플러스 b세제곱의 모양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2x의 세제곱 플러스 1의 세제곱, 그거의 완전 제곱. 그렇다면 결국 8x 세제곱 플러스 1의 완전 제곱이 되고요. 전개를 해주고 이때 이 값이 문제에서 주어진 ax 2n제곱 플러스 b의 x의 n제곱 플러스 1과 같아야 하므로 a는 64가 돼야 되고요. b는 16, n은 3이 돼야 하므로 문제에서 물어본 a 플러스 2b 플러스 n의 값은 99가 됩니다.